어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EGTOOLS 어, 추가 기능이죠. 여기서 unpivot, unpivot이라는 함수가 새로 생겼는데 거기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까 합니다. 버전은 사 점 육 점 일부터 지원됩니다. 보면은 EGTool 보면은 자, EGTOOLS 버전 보기 보면은 사 점 육 점 일이죠. 자, 이렇게 됐는데, 자, 함수 설명서입니다. Table range fixed column, fixed row, has a subset, column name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, 자, 한번 직접 사용해 보면서 한번 익혀보죠. 자, unpivot, unpivot 해가지고 첫 번째 인수는 column name, 칼, 어, 전체 테이블 요렇게 지정하고, 그 다음에, 자, 그 다음에 어, fixed column 이게 뭐냐, 숫자 일, 칼럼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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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하겠다, 요, 요거를 하겠다 그 말이죠. 그래서 일 하고, 그 다음에는 뭡니까? fixed row 해가지고 요게 요게 요거 첫 번째 요거죠. 그래서 요것도 일. 자, 요렇게 하고 확인. 자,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자, 요 값이 없죠. 요 값은 어떻게 해주냐. 자, 여기 has subset 요거는 여기서는 어, 관계없고, 뭐 여기서 true, false 해줘도 관계없습니다. 비워도 될까요? 여기서 이제 뭡니까? 요렇게 employee, 뭐 quarter, sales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된 거죠. 원하는 결과가 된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음. 자, 간단히 됐죠. 그 다음에 저 보면 요거를 지금, 자, 요게 세 번째 인수, 자, 요거 첫 번째 인수 요 전체 범위, 두 번째 요거 요거죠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row, fixed row인데 요게 두 개죠. 이 의미는 요 두 개를 이렇게 하겠다 그 말이죠. 제목행으로. 여기서 true를 한번 해볼까요? true와 false의 의미는, 자, true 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? 요거하고 요거 요거죠. 요게 하나의 데이터가 되는 거죠. 하나. 요렇게 하고 요런 식으로 에이에이에이 이천삼 일 쿼터 이 쿼터 요런 식으로 되는 거죠.
자, 이해되셨죠? 그 다음에 여기는 저 에이에이에 이천이십사 일 쿼터 이 쿼터 오 칠 팔 공 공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, 자, 여기서 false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? false false를 했을 때는, 자, 이해되시죠? 에이에이에 이천이십삼 팔팔공공공, 에이에이에 이천이십삼 일 쿼터 이 쿼터 오, 오이 공공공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 되고, 그러면은 저기서 마지막에는 뭘 요렇게 해주면 되죠. 제목형을 갖다가 employee 하고 year, 그 다음 쿼터, 그리고 sales 이런 식으로 하고 해주면은 아주 멋지게 우리가 unpivot을 할 수 있다 이거죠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실무에 많이 응용하시기 바랍니다.